오월까지 꼭 해봐야 할 논산 스탬프 투어. 논산의 대표 관광지 다섯 곳을 즐기며 완주시 상품권까지 받을 수 있는 알찬 여행 코스를 소개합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곳은 관촉사. 관촉사는 천여 년 전에 만들어진 사찰로 고려시대 불교 예술을 느낄 수 있는데요. 대표적인 문화재인 은진미륵이 압도적인 크기와 아름다움으로 많은 이들을 매료시키는 곳이기도 합니다. 과감한 삭제와 거침없는 표현이 돋보이는 은진미륵, 그리고 은진미륵 앞에 있는 석등. 평면이 정사각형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받침돌 주위로 연꽃 무늬가 돋보이는데요. 전형적인 고려식 석등이니 같이 봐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탑정호 출렁다리로 가볼까요? 국내에서 가장 긴 출렁다리로 유명한 탑정호 출렁다리. 무려 길이만 육백 미터로 이천이십오 년 사월 기준 누적 방문객 수 삼백만 명을 돌파하며 전국적인 명소로 자리매김한 곳입니다. 다리 위에서 바라보는 탑정호의 넓은 물결과 산의 풍경이 마치 한 폭의 그림 같고요. 시원함과 개방감을 물씬 느낄 수 있는 곳이랍니다. 다음은 션샤인랜드입니다. 드라마 미스터 션샤인 촬영지로 잘 알려진 이곳은 감성 터지는 매력을 가지고 있는데요. 드라마의 명장면을 떠올리며 걷다 보면 마치 그 시대로 돌아간 듯한 느낌을 절로 받게 되는 곳입니다. 참고로 션샤인랜드엔 밀리터리 체험관도 있는데요. 아이를 동반하거나 친구끼리 가는 단체 여행일 경우 서바이벌 등 재미난 체험거리도 있으니 같이 즐겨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한번 당당하게.
네 번째 코스는 복고 감성을 자극하는 강경 근대 문화거리입니다. 이곳은 과거와 현재가 어우러지는 곳으로 근대 건축물들과 함께 옛 시절의 느낌을 그대로 담고 있는데요. 복고풍의 거리에서 산책을 하며 강경의 역사와 추억을 되새기기에 딱 좋은 장소입니다. 특히 근대 천주교 성지인 강경성당도 같이 들러보면 좋은데요. 당시로서 특이한 구조였던 첨두 아치 양식이 돋보여 건축학적으로 의의가 있는 곳이랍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옥녀봉입니다. 해발 사십사 미터, 높지 않아 가볍게 산책할 수 있는 옥녀봉. 정상에 오르면 교과서에서 보던 봉수대도 볼 수 있고요. 특히 일몰 시간에 방문하면 아름다운 금강을 한눈에 즐길 수 있답니다. 다섯 가지 명소를 방문하며 스탬프를 모으면 상품권까지 받을 수 있는 이번 이벤트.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육 년 충남 방문회를 맞이하여 여러분들도 논산 스탬프 투어에 참여하고 소중한 여행 추억을 쌓아보시는 건 어떠신가요?